선생이 풍류라는 말을 하고 한국에 이제까지 듣지도 보지도 못한 도가 있어, 심오한 도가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풍류라고 하는 것이다. 그런데 그 교는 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풍류라고 하는 말을 해놓고 그 교는 했으니까 풍류교라고 하는 말이 된단 말이에요. 그 최치원 선생이 처음으로, 최치원 선생이 참 대단했던 분의 역사적인 것을 보면은 열두 살 때에 중국으로 유학을 가고 열여덟 살 때 급제에, 에, 급제했고, 그리고서 스물여섯 살 때에 한림원에 에, 들어가서 일하게 되고 대단히 참 훌륭했던 분입니다. 이러한 분이 이 경교에 대한 에, 것을 발표를 했고 막 언급을 했는데 이게 바로 풍류라고 하는 거지요. 예. 그러면 풍류가 왜 교가 될 수가 있느냐? 중국에는 현종으로부터 경교라고 하는 이름으로 시작을 했지만 이제 들어와서 경교라는 이름으로 파사교를 바꿔놨지만은, 그러나 한국에 들어올 때는 경교라는 이름으로 들어오지 아니하고 풍류교라고 하는 이름으로 들어왔다. 왜? 풍은 바람을 뜻하지요. 바람은 성경적으로 성령을 의미하지요. 예. 유는 흘러간다, 전파된다, 선포된다, 이러한 의미지요. 그러니까 바람을 타고 한국으로 건너갔다. 그것이 풍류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건너갔느냐? 바로 경교라는 이름을 가지고 한국에 온 것이 아니라 풍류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한국에 건너왔다. 이것이 경교다. 예, 이런 결론이 나옵니다. 그래서 역사적인 그런 그 상황을 놓고 본다면은 대단히 이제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고, 또 이 유인물에 뭐 자세히는 구구줄 구구줄 구는 바람에 자세히는 기록이 안 됐습니다만, 그래도 어 자세히 읽어보시면 좀 이해가 어 되실 그런 어 일들이 있어요. 한국의 기독교가 전파되는 건 영국의 골든 요사를 통해서 어 이제 증거가 됐는데, 그것이 저 경주의 불국사라든가 석굴암이라든가 그걸 증거를 해서, 그것은 한국 분이 전부가 아니고 부분적이지만은 한국적인 것이 아니고 시리아적인 것이다. 예, 이렇게 함으로써 어 이제 그건 기독교적 영향을 받았다 하는 걸 영국의 골든 요사, 여기 이제 어, 서 박사님이 지금 영국 가서 한 십여 년 이상 애타게 참 고생하시면서 학위를 받고 지금 총신 교수님으로 계십니다만은, 예, 그, 이게 그렇게 그 골든 요사가, 골든 요사는 영국의 여류학자입니다. 동양 불교와 기독교를 연구한 동양학자로서 그렇게 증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중국이지만은 과거 고구려 때는 고구려 땅이었던 요령성, 네, 거기 어, 요령성 심양에서 약 두 시간 정도 버스를 타고 들어가면 안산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예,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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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산이 아니고요. 예, 예, 거기 저 중국 안산, 예, 요령성 안산. 예, 거기 가게 되면은 옛날 고분에서 어, 연화 십자가를 일곱 개를 발견을 했는데 그 발견한 고분이 인골이 일곱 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일곱 사람을 묻었고 거기에 한 사람에 하나씩 해서 일곱 개 십자가를 같이 묻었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천구백이십오 년도 유월 달에 발굴이 됐어요. 네. 그렇다고 한다면 그 당시에는 고구려 땅이었으니까 결국 한국 땅에 에, 복음이 전파된 거랑 똑같지 않습니까? 지금은 중국 땅이지만은. 네, 그러한 그, 어, 기사 역사가 어, 있고, 또 이제 지금 이제 요거 이제 중간에서 조금, 어, 설명을 좀 어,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경교, 대진경교 유행 중국비라고 하는 비석이 있습니다. 예, 그것을 제가, 어, 천, 이천십오 년도